다른 집에 뭐 심어놓은 거 좀 틀린 거 아닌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한 줄 심어놨다, 이거 지금 다른 집 두 줄 심었는데, 이 한 줄 심어놨다, 이거. 예고라, 예골.
아,
예골. 예골로 이걸 보는데,
일곱 골이네. 여기 안에 평수 한 300평 오겠네요.
300평 나와요. 300평. 내가 지금도 보면은, 지금 송잎 올라오면 제대로 올라오는 건데, 송잎 색깔은 괜찮은데, 좀 연해졌는데, 저때 보면.
이쪽 요런 건 좀 아예 그 진하거든요.
원래 1라방 때 2라방 잘 돼 있었거든.
예.
엄청 잘 됐어. 전부 다 가고 뭐 이거만 하고 그래가지고 잘 됐는데, 지금도 가면 그 부산 그 전체에서 최고 시집한 거예요.
아, 부산 전체에서요.
전체야.
사장님 농사를 잘 이것도 요 살짝 탔네요.
지금
이거는 더.
물이지 않았어, 그래요? 종이 지금 전체적으로 올라오기는 지금 올라오기는 빠지 올라오기는 올라오는데, 3라방이 올게, 이거.
예. 예.
1라방, 2라방 차 내가 땄는데,
예. 이거 다 부사진다. 그때는.
이건 억수 오래된 게 1라방 때부터 있었는 게, 이게.
예.
이 지금 끝입하는 말은 그 1라방 때부터 이게 다 그거예요. 이 12월달 11일 때도 있더라.
그린톡 요거 가지고 관주하고 엽면 시비하고 이러면은 요런 게 해소됩니다. 관주를 하면은 토양에 지금 요 보니까네 비료 성분하고 이런 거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염류 집적 장애로 인해 가지고 요런 오는 경우도 좀 많거든요. 옹골리는 거라. 이제 화학 비료라든지 일반 축분에도 많이 오지만은 그나마 그런 부분은 이제 그린톡이 이제 관주에 들어가면은 땅을 갖다가 식물의 영양 성분을 최대한 활착하고 이게 흡수가 잘 되도록 중화를 시켜줍니다. 그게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 가지에 미량 요소가 한 1200가지 들어있거든요.
쫓겨는데 그게 뭐 가루매실 그러신 것 같은데.
예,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예, 분말입니다. 그거하고 사장저 관행농법하고 응용을 해가지고 하면은 이거는 제가 볼 적에 사장 그 기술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지.
지금 내 질산칼슘 거의 조금 많이 넣어서 그런가. 지금 1.5kg 떨어지면 좀 많아서 그렇지 싶어.
지금 입장이 보니까 엄청 새까맣거든.
질소가 안 들어가면 또 이 당도도 안 날라고 안 여물거든.
근데 그린통 고음에도 이게 경도가 우수로 단단해집니다.
그건 뭐 다 지금 하나 빼쁘고 다 빼쁘고. 그러면
그거 가미를 좀 하이소.
아니,
많이 기준치 많이는 하지 말고 일정 양은 같이 혼용해 가지고 하면은 엄청나게 활착하는데 도움됩니다.
그걸 왜 되나?
그거는 가슴에 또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이제 <clears throat> 보통 엽면 시비는 29g 한 봉다리 가지고 한 마리거든요. 그거 가지고 이제 하면은 1000배 희석인데, 처음에는 딸기밭에 적응하기 위해서 1000배 희석에 한번 치고, 그 두 번째는 500배가 49g 넣어 가지고 한 마리. 그래 가지고 이제 치면은 잎이 어느 정도 적응된 상태 하면은, 예,
약을 원래 안 치. 안 친다, 밖에. 약 자체를 안 치, 우리.
그거는 일반 영양물질이 천연물질이기 때문에 잎사귀 치도 여기서 바로 100% 흡수가 다 됩니다. 잎으로. 그리고 딸기 예를 들어 가지고 내일 출하한다 아닙니까? 오늘 쳐도 됩니다. 이거는 천연물질이기 때문에 농약이 아니고. 그러면 딸기 윤기가 막 바짝바짝하게 더 좋습니다.
지금 약 안 친지 한 2달 넘었는데.
아, 약을 안 치고, 예.
약을 안 친다. 잘, 울러 잘 안 치. 간주를 주고 하지. 약을 잘 안 친다. 약을 치더라 연무기.
예.
연기 농가 있으니까 그거 치지.
예, 예, 예.
그것도 12월달 치고 지금 한 번도 안 쳤어.
한 번도 안 친, 이래 농사 잘 지었네.
두 달 됐어. 예. 약 안 친지. 무공양가지라, 이거.
그러면 무공해지, 약 안 치고 하는 것들은.
2개월 동안 약 한 번도 안 치는데. 안 그래도, 막, 약하고 한 번도 안 치고, 의미도 없는데 말고 약 치노. 하고. 그 잎이 올게 잘 안 까는 것도 안 깨.
오늘 23년도 2월 20일입니다. 하남면 맥내리 딸기 농장에 지금 와서, 여기는 지금 1하방, 2하방 전부 다 수확을 다 끝내고 지금 3하방 따고 있는데, 지금 현재 수확을 많이 하셨습니다. 여기는 메리킬입니다. 여기도 지금 관주를 두 분 하고 엽면 시비를 두 분을 했습니다. 여기 농장 주인께서 딸기를 상당히 노하고 있어가지고 30년 정도 되시는데, 한 40년 정도 됩니다. 딸기 노하우가 아주 농사 노하우로 좋으신데, 이 끝물인데도 불구하고 그린톡으로 지금 관주를 하고 엽면 시비를 해서 또 관찰을 이렇게 해봅니다.
딸기는 지금 현재 4월 말에 모두 수확은 한 작기를 마칩니다. 예, 보시면은 밑에 이 크라운 둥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안에 새잎이 또 올라오는데 그린 톡톡으로 해서 지금 관주하고 엽면 시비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화방이 어떻게 또 터져 나오는지 그거를 또 세세하게 관찰을 하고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보면은 잎이 이제 끝이 살짝 이래 타 있습니다. 예, 어떤 분들은 일액 현상이 너무 강해서 요렇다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 사장님도 처음에 1화방을 따낼 때는 엄청나게 딸기 추세가 좋았습니다. 지금 3화방 지금 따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딸기 추세가 다소 많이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졌는데 여기서 그린 톡톡으로 관주와 엽면십을 해서 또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그것을 영상으로 계속해서 업로드를 해서 또 올리겠습니다. 또 영상을 보시고 많은 농가에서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지금 농장주께서는 요 일대에서는 아주 농사를 잘 지으시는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보면은 잎이 많이 까려 가지고 엉성하게 보이는데 요게 지금 사마방 수확이기 때문에 또 잎을 많이 까리어서 그렇습니다. 농사를 못 짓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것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또 오늘은 하남은 명례리에서 또 영상을 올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